세상의 뉴스를 한입 크기로. 이제 오마카세 노쇼하면 위약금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공정위가 위약금 기준을 대폭 강화했어요. 노쇼 위약금 인상 최대 사천칠십 퍼센트까지. 공정거래위원회는 식당, 예식장 등에서 예약해놓고 나타나지 않는 노쇼 고객에게 부과되는 위약금 기준을 올리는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마카세·파인다이닝은 기존 십 퍼센트 최대 사십 퍼센트, 일반 음식점은 최대 이십 퍼센트, 예식장은 당일 취소 시 칠십 퍼센트까지 위약금이 올라갑니다. 외식업 원가율과 폐기 손실 등을 고려한 조치로 노쇼에도 조금 내면 되지 하는 블랙컨슈머를 줄이겠다는 목적이에요. 오마카세 위약금 사십 퍼센트, 예식장 당일 취소 칠십 퍼센트, 노쇼 방지 강화. 이번 개정안은 오는 십일월 십일일까지 행정예고, 이르면 올해 안에 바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건 강제 규정이 아니라 분쟁이 생겼을 때 참고하는 권고 기준이에요. 여러분은 이 위약금 인상 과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십일월 십일일까지 의견 접수. 과한가요? 합리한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